헐, 야, 뭐야 이거? 학원의 성 개쩔어. 뭐야? 음. 야, 쟤 성 겁나 좋은데? 음. 일단 새로운 소재로 뭐 만드는 것 같은데. 성이요? 박사 아니겠습니다. 남자는 박살 아니겠습니까? 전 부셔야지. 뭐야? 설마 지하에다가 짓는 거야? 방주? 그러네. 야, 지하에다가 짓는 것 같은데. 어허, 망치 겁나 좋아요. 방주 외벽과 배바닥. 마물들 모인 거 되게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엄청 귀여운데? 또 겁나 크겠지? 저 아래 있어가지고 안 보여. <laughs> 아, 안 보여. 와, 와, 뭔가 진짜 이제 슬슬 방주 같은데. 근데 소재가 <laughs> 소재가 미친. 어, 조각상은 내가 훔쳐왔습니다. 다 있어. 내가 훔쳐왔어. 어? 설마 소재 준비, 아, 준비해온 거야? 머신의 벽, 강철벽. 오, 좋은데? 어, 허물도 모아왔대요. 부족한 거? 알겠다. 그래도 많이 편해졌는데? 어, 아까보단 좀 편해요. 뭐야? 치워봐. 음, 많이 채워왔네. 잘했네.
<laughs> 어, 망치에 짜세요. 연성해. 야, 어우, 개 큰데 이거? 연성해. 자, 그 음식 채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식 먹어주고 파스타. 그 다음 보죠. 음, 이것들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만들죠. 어, 만들 것들부터 좀 채워넣자. 두 개. 저것도 내가 랜턴 저거 막 몇 개 가져왔었는데 이거. 어, 블록라이트 제가 몇 개 가져왔었거든요. 금괴가 없네요. 금괴. 금괴가 좀 부족하고요. 금괴 나중에 좀 만들겠지? 나오겠지? 자, 철블럭 채워놓고 하나 만들고. 어, 네, 맞습니다. 설계도가 있으면요, 마을 사람들이 만들어요. 설계도가 있으면. 그래서 원보다 투가 편한 이유가 그거래요. 설계도. 그렇다고 합니다. 음, 전부 수동은 아니에요. 넣고 만들고. 그래서 원을 하고 투를 하면은 굉장히 불편하대요, 시스템이. 됐어 됐어. 블록라이트는 지금 못 만들고. 다섯 개, 네 개, 음, 좋았고 이것도 열 개 더 만들어. 더 줘자. 저걸 못 만들겠는데? 빼봐 이거. 지금 금괴도 좀 필요한데. 어, 퀘스트 못 떴다. 뭔가 떴는데 일단 무시하고 수납함에 좀 넣자. 자, 볼까요? 어, 넣을 만한 거 좀 넣어주고 넣어주고 넣어주고. 아, 이거 염색돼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넣자 일단.
넣고 어, 다 넣어주고. 필요한 거 없지? 어, 그 다음 이거 넣죠. 소재는 전부 채웠습니다. 전부 채워놓고 모닥불이 부서지지 않는다고? 그럼 이 모닥불 있는 위치에 무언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어, 무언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이거 옆으로 옮겨요. 그리고 나는 요리 한번 더 하고 그리고 대화하죠. 요구하는 게 있네요. 다른 식의 물건 같다. 킬러머신. 책에 비밀 있니? 금단의 연성실. 금단의 연성대와 수납 로커, 사교의 뿔, 조각상, 뽑기동 두 개. 어, 사실 가져왔지. 봐, 가져오는 거 맞네. 아까 안 가져왔으면은 고생할 뻔했지? 네, 맞습니다. 가져오는 거 맞았어요. 역시 나알은 틀리지 않았어. 가져오는 게 맞았어. 음, 맞아 맞아. 뭔가 보이면 일단 뽑아와야 돼요. 그게 진리입니다. 그 다음에 사신의 조각상. 석상의 방이야? 어? 지금 뭔가, 뭐가 틀린 거지? 금단의 연성대. 아, 수납 로커구나. 수납 로커. 어, 이제 수납 로커 가져오면 됩니다. 치우고. 뭐야. 아, 치워봐. 아, 치워봐. 아, 얘네가 있으니까 대화 때문에 전환이 안 되네. 아, 됐다, 됐다. 헐, 미친. <laughs> 미친. 수납 로커 어딨어? 괜히 부셨네.
된 거 아니야? 어, 일단 노리는 몬스터 안 돼. 우리 몬스터도 중요한 건 이제 다시 넣는 거예요. 이거 넣겠습니다. 싹 무시해요. 쟤네가 알아서 처리해줄 거야. 뭐야. 뭐야, 잘 못 싸우네? 잘 싸워봐. 늘 힘을 내. 파이팅! 어, 니우크님 감사합니다. 니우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어, 따로 필요한 거 없네요. 자, 챙기고 넣죠. 그렇지. 전 가만히 있어도 돼요. 얘들이 막아줄 겁니다. 저 사교 해방은 왜 안 되지? 뭔가 좀 이상한데? 말 걸어볼까요? 금단의 연성는 들어왔어. 수납로커 들어갔고, 사교의 뿔, 사진 조각상. 저 횃불이 두 개여서 그런가? 그런가? 횃불이 두 개여서 그런가? 아니면 방으로 인정받지 못하나? 왜 안 되지? 석상의 방이 되는데? 횃불 하나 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왜 석상의 방이 되지? 왜지 왜지? 아, 세 번째 칸에 나와서. 아, 아, 그렇구나. 아, 이런 식이네. 아, 아, 맞아 맞아. 보인 두 개밖에 없는데 세 번째라 그랬구나. 어, 블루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쟤 왜 또 저기 껴있어? 뭐 하는 거야? 음, 마무 그 넣으면은 연성해준대요.
나 커피 마시는데 뭔가 이상한 게 뭐지? 이상한 게 있어. 어, 됐다. 애들이 이제 연성해준답니다. 스나팜 넣으면 연성해준다고? 뭐야? 어, 나 이거 빼. 꺼내. 내 거야. 너 이거 먹어. 연성해. 자, 연성하죠. 여기서 연성하고, 음, 연성하고, 뭔지 모르지만 연성하고, 같이 넣었나? 한 번 동시에 되려나? 동시에? 잠깐만, 탄다 있었어. 어, 잠깐 꺼져봐. 잠깐 꺼져. 아, 잠깐 일로와, 일로와. 야, 꺼지지마. 넌, 넌 꺼지지마. 얼른 와, 얼른. 아, 잠깐만. 아, 사람 살려 했는데. 그러네요. 이렇게 해주네요. 하나씩 해준다, 하나씩. 챙기고, 챙기고. 그 다음 내가 또 만들 만한 게 있나? 어, 저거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금괴가 좀 필요하죠. 나머지 세 개요? 알겠습니다. 어? 금괴 개 많아, 나. 뭐지? 저 개부자예요. 이제 더 이상 빌드 안 돼. 개부자야. 늦었어. 일단 넣어놓자. 오, 초부르주아. 더 이상 이제 부러울 게 없습니다. 금괴? 몰랐어. 철견줄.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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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신 죽방. 시도의 죽방. <laughs> 깜찍하신 분. 알았어. 자, 일단은 어, 저거 어딨냐? 녹화 놓쳐. 돈 나간다고? 왜? 어, 너. 에이, 설마. 아, 아, 그렇구나. 전 조카한테 용돈을 한 번도 준 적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아예 한 번도 없어요. 빠따요? <laughs> 빠따 너무한데? 진짜 한 번도 없어. 괴상한 식물원? 음, 알겠다. 수납 로커, 기묘한 꽃, 기묘한 큰 꽃. 그럴 수 있지. 마물 키친. 정식 마운틴 사이즈, 수납 로커, 벽돌 키친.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마, 많아? 왜 롤 할 수 있지? 우리 어릴 때 다 그러지 않았어? 부모님 민번으로 게임했던 거 아니야? 왜 그래? 어, 은레빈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 왜? 밤새 게임할 수 있지. 우리 어릴 때 다 그러지 않았어? 왜 본인은 안 그러셨던 것처럼 그러시죠? 아, 캐리님 번호로? <laughs> 그건 좀 애매한데? 살짝 미모하다잉? 우리 리니지 할 때도 그랬고, 난 우리 할아, 나 할아버지 할머니 민번으로 밤새 게임했는데. 난 그랬어. 나는. 그럴 수 있지. 넘어졌어요. <laughs> 조카들이 힘이 좋죠? 나이가 들면은 조카들 못 따라잡는 다음에 식물원 몇 다 만들까? 우리 식물원 조건이 수납 로커. 아, 여기다 먹을 거 만들자야. 친. 어, 맞아. 다들 이제 나이가 있어가지고 예전 같지 않을 거야. 근데 전 조카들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마운틴 사이즈. 저 어떻게, 아, 덩굴 썩은 씁쓸버섯. 난 조카들 본 기억이 거의 없어. 아, 사진으로만 봤어. 사진으로만. 친척들을 잘 안 만나가지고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아, 네! 죽자. 어, 전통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려갔다 왔어? 시골 갔다 오셨어요?
음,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전 용돈을 그래서 한 번도 줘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근데 앞으로도 그냥 그렇게 살 것 같아. 그 친척들은 안 만나고 살 것 같아. 앞으로도. 어, 블루님, 어, 용돈 잘 주고 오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전통님은 돈 받았어? 대박이다, 야. 좋은 나이네. 부럽다. 좋은 나이다. 보통, 아, 보통 직장 구하기 전까지, 그, 그쵸? 그 사이지? 저도 십만 원 넘게 받아본 적이 없을걸요? 애초에 친척을 안 만나가지고 없을 거야, 아마. 어. 직장인 아니면은 보통 받지 않아? 학생이면 받지 않나? 학생? 학생이면 받을만하고, 직장인인데 받으면 양심 없고. 양심 없다기보다는 그렇지 뭐. 아, 지금 백수시구나? 그러면, 에헴, 그러면 좀, 그러면 좀, 아! 실, 어, 어, 실수로 먹었어. 미친. 아, 젠장. 아, 만드는 거 존버했었는데 모르고 먹었네. <laughs> 실수했네. 아, 이거 만들어야지. 이거 퀘스트야, 퀘스트. 어, 중치자야. 퀘스트, 퀘스트. 아, 겁나 당황스러운데? 정말 당황스러운데?
야하!
새로운 동료. <laughs> 마음을 겁나 많아. <laughs> 야, 근데 언더아머 단속반 형님 찌찌가 좀 부담스러워. 굉장히 부담이야. 어, 유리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도 처음에 신경 안 썼는데 이번에 그 같이 차 탄 이후로 신경 쓰여. 아, 처음에 신경 안 쓰였어. 처음엔 나도. 차 탄 이후로 좀 신경 쓰여요. 후! <laughs> 귀엽다. 아니야 아니야 진짜. 차 탔을 때 얘가 옆으로 타니까 찌찌가 보이는 거야. 좀 부담이었어요. 쟤 누, 누구였지? 이상한 식물 깔라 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다시 한번 더 해봐. 마물 키친. 저걸 놔달라고? 어, 찌찌 빌런이야. 방주 안에. 그리고 여기서는 어, 꽃 같은 거 이제 넣는 건데 꺼내면 돼요. 어, 이렇게 깔아 일단. 어, 처음엔 진짜 신경 안 썼어. 처음에는. 저 뭔데? 얘들아 좀 와볼래? 너희가 요구하는 게 뭔지 까먹었다잉. 이 메가 마물 장식을 넣을 만한 탁자가 필요할 것 같은데 왠지? 탁자 필요한 거 아니야? 재단. 왜 먹는다밖에 없지? 왜 먹는다밖에 없지? 일났네. 아니야. <laughs> 그러신 분 없어. 당연히 없어. 아, 쟤 좀 내려와야 되는데. 아, 일단 동료 먼저 삼자. 아, 안되겠다. 어, 비행군단. 괜찮네요. 어, 동료 받고 그 다음 가죠. 킹치만. 어, 쟤네까지 동료가 되었습니다. 쟤네들 쓸만한가? 아, 제가 마무키친이야. 일로 와봐. 너 마무키친인데 어디다 놔? 아, 마운틴 사이즈?
정식 만들었지. 아, 정식하고 사이즈랑 다른 거구나. 아, 그러네. 어, 미안. 고마워. 어디 보자. 아, 요거구나. 어쩐지. 아, 어쩐지. 오, 개커. <laughs> 개커. 자, 놓고 부셔요. 자, 마물 키친. 아, 내려와 얘들아. <laughs> 어, 내려왔다. 어, 대화해. 후! 깼습니다. 달성. 그 다음에 저 어디냐? 저 요, 요 모식갱이. 아, 쟤 안 오네 또. 아니, 애들이 위치가 좀 이상해. 괴상한 식물원, 수삼로크 한 개, 꽃 네 개, 큰 꽃 두 개. 어, 종차. 종차. Come on. 쟤 안 오는데? <laughs> 못 오고 있는데. 논다. 좋았어. 식물원도 완성. Come on. 아니, 쟤 왜 못 오냐? 애들 좀 이상한데? 쟤 분명히 다리 망가졌는데 지금 또 멀쩡해요. 야, 쳐봐. 아, 쟤 왜 안 와? 어, 쟤 지하에 있어, 지하에. 빨리 와. 아, 왔다, 왔다. 어, 순간이동. 음, 음? 아덴? <laughs> 야, 이제 신간 겁나 까있는데 이제 학원 교단은 망했습니다. 겁나 까이고 있습니다. 또 전쟁 아니야? 아이씨, 새끼들 이거. 근데 이번에 우리 파티원들 겁나 많아가지고 마물은 어, 개털 것 같아요. 어, 이 정도야? <laughs> 야, 개 많아. 저번에 사람일 때는 싸우는 애 못 싸우는 애 있었는데 마물들 와, 개 많아. 야, 이거 봐, 개 많아. <laughs> 잠깐만. 아, 우리 무기 중에 그거 안 가져왔네. 깃발 가져올 거야. 아, 아쉽다. 개 많네. 어, 싸우지 왜? 메탈 슬라임 뭐하냐? 아, 원거리 공격이구나. 아, 깃발 못 가져오나? 그런가? 오, 이거 완전 군대 군대.
어? 근데 칼 아니야. 장비는 가져왔어 코드님. 장비. 깃발을 끼고 있으면 가져올 수 있지 않나? 근데 내가 전투할 때가 좀 난감하겠구나. 내가 전투할 때가. 오! 응원해. <laughs> 응원해. 아, 그거 못 가져와요? 젠장. 어, 응원해. <laughs> 야, 개, 마물 개 많아. <laughs> 어, 이거 파란 슬라임은 탈 수 있습니다. 야, 메탈 슬라임 못 타냐? 못 타네. 어, 꺼져봐. <laughs> 어, 개 귀여워. 게임이 진짜 귀엽죠? 어, 구경해. 심지어 이 슬라임 타면요, 점프력이 높아집니다. <laughs> 구경해. <laughs> 이거 엄청 귀여워, 진짜. 아, 이거 개 좋네. 아, 슬라임은 무조건 꼬셔야 한다, 야. 진심. 저번에 우리 기름이가 생각나는데? 너 쓰러졌냐, 설마? 자냐? <laughs> 자냐? 일어나, 새끼야. 일어나, 임마. 일어나! <laughs> 일어났어. 아, 귀엽네. 와우. 어? 뭐야? 빛의 갑옷. 어? 갑옷 나왔다. 로토 갑바. 코드님 이게 버그였어? 그냥 잡았는데 안 나온 거예요, 설마? 잡았는데? 어. 원래 그냥 먹어지는 거 아니야? 잡았는데 안 나온 거 아니면 스토리가 스킵된 거예요? 지금 보, 보니까 잡았는데 안 나오셨던 것 같은데 이거지 이거. 일단 어, 장비 좀 보자. 개신기한데? 지금 내게 사십팔이야. 오, 그러네? 지형 데미지 무효야. 야, 땅 데미지 무효인데 불꽃 얼음은 경감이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방패는 뭐 따로 기능 없어요. 아쉬운 건 기능이 없어. 어, 저거 완전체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먹고 있는 템들이 가장 좋은 템들이야? 빛의 검은 따로 만들 수 있던데. 대신에